안녕하세요. 제프의 손금연구소 유종호 선생입니다. 어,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어, 다시금 또 힘차게 어, 또 한 주를 시작을 해봐야 되겠네요. 어, 추석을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가을이 다가온 게 확 느껴지는데 어째 올 한 해는 별로 이렇게 이룬 것도 없고 어, 뭔가 좀 이렇게 발전한 게 없이 그냥 한 해를 보내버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자, 저희 또 네이버 손금 카페에 들려주신 분들 손금 중에서 몇 분 아, 사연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연입니다. 인생 말년 너무 궁금합니다. 칠십 세 여자분이시고요. 미용실을 하고 계시네요. 아, 정말 힘든 인생을 보냈습니다. 지금 나이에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책을 사서 봐도 이해를 잘 못해 이리 한번 올려봅니다. 이래놨네요. 뭐 칠십 살에 일하시는 거, 뭐 일 뭐 팔십 세까지도 하시죠. 아, 일이 있는 게 좋습니다. 자, 어디 왼손 쪽 손금이고요. 네. 자, 이게 오른손 쪽 손금입니다. 네, 뭐 아무래도 일하고 계신 거는 오른손 쪽이 중요하죠. 자, 오른손 쪽 손금을 한번 살펴보면, 음, 생명선, 뭐 굵고 길게 잘 돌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가면서 이제 장애선들이 좀 많아지고 있는데, 아, 여기 자리가 이제 허리 자리입니다. 허리, 허리 아랫배, 아, 그 부인과 계통 이런 쪽하고도 관계가 많이 있고 하니까, 어, 허리 쪽을 좀 잘 관리하면서, 어, 가시면 되겠고요. 어, 두뇌선이 이렇게 이제 흐르는데 뭐 정신력 강하신 타입이시네요. 감정선 부드러운 곡선형, 뭐 이 온건한 비즈니스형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금성대가 매끈하게 있고, 어, 성격 좋고 주변에 이제 이렇게 적을 잘 안 만들고, 어, 부드럽고 좀 그러고도 이게 좋고 싫은 건 되게 또 분명하신, 어, 타입 같아요. 어, 목성구 우물정자도 만들어진 걸 보니까 명예심, 자존감 이런 게 좀 강하신 분이군요. 이 목성구 우물정자는 어, 그 자식이라든지 배우자라든지 하여간 뭐 가족 중에서라도 공무원이 나올 수도 있고 어떤 뭐 공기업을 다닌다든지, 어, 자기가 이제 그 이렇게 시험을 치고 뭐 할 때도 굉장히 이렇게 이제 그 도움이 되는 게 목성구 우물정자입니다. 관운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어, 이 금성대가 중지 아래로 이렇게 깨끗하게 나와 있으면 비즈니스 할 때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상대방한테 그 호감을 줄 수 있는데, 아, 좀 매너가 있고 세련돼 보이고 좀 이렇게 풍류도 알고, 아, 이래서 사람이 이렇게 멋있어 보이는, 아, 이런 식이 됩니다. 어, 태양구에 보니까 재물선이 뭐 그래도 반듯하게 굵게 나와 있네요. 뭐 장애선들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재물선이 잘 발달돼 있어서 하는 일에 있어서 어, 성취, 발전 같은 게 어, 잘 따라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운명선이 젊은 날 좀 굵게 가다가 중간에 이제 이렇게 가서 없어지고 이렇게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이렇게 갈 때까지 굉장히 좀 운명선 자체가 많이 어, 약하게 이 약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러다가 이제 감정선을 넘어서서 오히려 이렇게 저기 감정선 넘어서서부터 조금 더 어, 선들이 나오니까 뭐 대략 한 육십 근처 이 정도 뒤로부터 오히려 직업운이 이제 뭔가 자리 잡아서 노년기까지 계속 이렇게 흘러가는, 어, 이런 식의 이제 모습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뭐 지금은 이제 미용실 하고 계신 것도, 어, 여기쯤 되시는 거니까 아직도 뭐 건강만 하다면 뭐 더 얼마든지 할 수도 있겠다라는 이런 모습이 있고요. 어, 이게 꼭 미용실은 아니더라도 직업적인 활동할 운이 이제 노년기에도 계속 있다라는 그런 형상이니까 어, 이렇게 이제 뭐 좀 근력이 딸리시고 하시면 좀 다른 일로 바꾸어서라도 어, 계속 직업 활동은 이어갈 수 있다. 경제적인 수입이 있겠다. 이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태양구의 재물선이 이 정도면은 그래도 하는 일이, 어, 주변에 이렇게 인정도 받고 또 이렇게 수입도 좀 그럭저럭 괜찮고 이래서, 어, 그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이 보탬이 되는, 어, 그런 모습이라 할 수가 있어요. 이 왼손 쪽을 한번 봐볼까요? 아까 왼손이 가정운하 관계가 많은데 왼손 쪽 손금은 오른손 쪽하고는 좀 모습이 다릅니다. 어, 생명선도, 생명선이 원래 이제 여기로 돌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좀 넓어진 상태인데 막 이렇게 자르는 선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네요. 특히나 아래쪽으로 이렇게 막 쓸려가고 있는데 역시나 그 허리, 골반 이렇게 이제 몸이 아마 한쪽으로 이렇게 틀어진 상태 같아요. 아, 그래서 몸을 좀 이렇게 바로 잡아, 척추를 딱 바로 잡아줘서 어, 이렇게 이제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자분들 굉장히 허리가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어, 이 안쪽으로 이렇게 이제 뭔가 좋은 이 엄덕선, 뭐 인복선 이런 것보다는 막 쓸고 내려오는 이 장애선류들이 꽤 많네요. 이렇게 이제 보이는 선들이 이름이 안 좋습니다. 이 죽음의 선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뭔가 내 이 어떤 그 안정, 가정적인 삶 이런 거 갖다 위협하는, 건강을 위협하는 이런 게 꽤 많이 예, 나오고 있는 모습이라서 몸 관리를 좀 잘 해가면서 가셔야 되겠네요. 아, 그리고 이제 운명선도 오른손하고 다르게 여기서는 조금 더 약합니다. 뭐 조금 좋았던 시절은 삼십 대 뭐 초중반 정도였던 것 같고, 그러고 나서는 이제 가늘어지고 가다가 끊어지고 약해지고, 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가는 모습입니다. 사업선도 있긴 한데 힘차진 않고요. 어, 그래서 이제 태양구의 이제 재물선이 오른손 쪽보다 오른손 쪽은 깨끗하게 나왔는데 여기는 그러진 않죠. 좀 가늘게 가면서 장애선들도 좀 있고, 어떤 마음의 밝음, 어, 빛 이런 걸 유지하려고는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좀 허무감, 좀 뭔가 상실감, 걱정, 근심 이런 게 이제 좀 끼어드는 거는 막 어쩔 수 없는 모습이 아닌가 싶고요. 어, 왼손 쪽이 좋아야지 이제 가정운이 활달하고 내가 행복하게 잘 살고 있고 뭐 또 이렇게 이제 그 자식들도 잘 되고 결혼 생활도 온전하고 이렇게 되는데, 왼손 쪽에 이게 운명선이나 이렇게 이제 흐름이 어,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으니까 아, 인생사에 있어서 좀 이런저런 고난이 좀 많으셨, 많으시겠다 하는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아, 그러더라도 어, 노년에 이렇게 이제 그 오른손 쪽 바깥으로 드러난 삶의 모습은 그래도 활기차고 밝게 아, 힘차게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모습이 있으니까 아, 힘을 내셔서 이렇게 이제 또 즐겁게 에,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어, 이 왼손 쪽에 자기 속 내면 마음속 상태하고 관계가 많은데 그쪽은 조금 허전해 보이니까 아, 이렇게 어떤 종교적인 믿음도 좋고요. 불심을 좀 깊이 가지셔서 어, 마음의 빛을 유지하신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이제 행복해질 수 있는 어떤 그 뭔가 거리를 찾아서 아, 좀 몰두하고 사신다든지 아, 이렇게 가시면 좋지 않나 싶네요. 어, 자식들이 어떻게 썩 잘 되는 것 같은 모습은 좀 아니신데, 음, 뭐 그거야 이제 자기들 개인의 인생일 거니까 아, 각자의 그 운명적인 흐름 어떻는지는 그 뭐 손금을 좀 봐야지, 각, 각자의 손금을 봐야지 알 수 있겠죠. 어떻든 이제 이 바깥으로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잘 다독거려 가면서 어, 밝고 환하게 어, 살아가려고 하시면은 뭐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직 정신력도 왕성하시고 뭐 성격 좋으시고 어, 하시니까 뭐 그런 모습으로 치면 아직 뭐 아직 한참 젊어 보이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어, 자, 다음 거 한번 봐볼까요? 어, 칠십 년생 남자분이시고 오십두 살이시네요. 엔지니어이시고 해외에 나와 있습니다. 늦게 해외에서 결혼해서 어, 여덟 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고 와이프하고는 이혼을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앞길이 막막하지만 크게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도 모자라서 뭐 어중간한 상태입니다. 한국으로 돌아, 혼자 돌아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 생각이 많아지지만 단순하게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어, 일어났네요. 오십두 살, 오십두 살이신데 이제 이혼을 준비 중이시다. 늦게 결혼을 했고, 그러니까 뭐 한 사십 초반 정도에 결혼을 했는데 또 그 이렇게 가정생활이 그렇게 썩 행복하지 않으셨나 보군요. 네, 자, 이렇게 이제 이게 왼손 쪽 손금이고요. 네, 이게 이제 오른손 쪽 손금입니다. 네, 손금선들은 단순하긴 한데, 아, 손금이 조금 이렇게 이제 주의할 부분들이 있어 보이네요. 어, 먼저 이제 보면, 음, 생명선이 이렇게 굵게 가다가 뭐 이렇게 가늘어지더니 여기 부분부터 뭐 보이질 않습니다. 여기 선이 이렇게 흘러내려가야 되는데, 어, 이렇게 잘 안 보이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뚱, 예, 뚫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옆으로 있는 이거는 이제 운명선이고요. 뭐 이렇게 이제 운명선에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가는 것을 운명선에 기대서 살아간다라는 표현을 하긴 하는데, 원래 생명선이 이제 중간에가 없어지는 게 문제가 있죠. 어, 게다가 이제 여기 태양구의 상태가 그 가정운이나 내면적인 행복감을 나타내는데 되게 중요한 곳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 이제 재물선이 올라가지만 장애선이 이렇게 뚝뚝뚝뚝 해가지고 뭔가 굉장히 이렇게 여기는 먹구름이 낀 것 같이 이 밝아 보이질 않네요. 장애선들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원래 금성대 자리인데 이거하고 합치지면 막 어떻든 여기 위에를 이렇게 빛이 재물선들이 못 올라가게 만드는 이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천둥번개가 치는 것 같이 이게 상태가 그렇습니다. 예, 가정운이 여차하면 뭔가 문제가 생기기 쉽고 마음에도 이런저런 장애감이 생기기 쉽고 어, 걱정, 근심 이런 거리들이 예, 찾아들기 쉬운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이제 운명선도 올라가던 선이 뭐 다 저기 어떻든 여기 위로는 잘 못 올라가고 있어서 어, 가정운에 있어서 어떤 확고한 안정한 길을 잘 만들어서 어, 가고 있는 이런 모습은 아니네요. 그리고 손이 이렇게 이제 누른 게 이게 이제 원래부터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누르면 이제 간담 계열을 조심을 해야 되죠. 이 생명선이 일단 짧은 게 좀 큰 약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생명선이 짧으면 이제 생명선이 상징하는 게 어, 이렇게 건강 문제 같은 게 좀 일찍 들어오기가 쉽고, 어, 이게 왼손 쪽은 또 가정은 가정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가정이 일찍 이제 예, 가정운에 이제 풍파 같은 게 이제 찾아오고 불안정한 삶이, 불안정한 삶이 이제 되기도 쉽고 해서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아, 두뇌선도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니거든요. 두뇌선이 중간중간 가다가 약해집니다. 아, 나이가 들수록 좀 우울감, 무력감 같은 게 이제 좀 찾아오기가 쉽겠고, 어, 그렇네요. 뭐 신비십자는 뚜렷해 보이는군요. 사고 나서는 잘 안 죽으실 것 같아요. 뚜렷하게 더블로 이렇게 딱딱 돼가 있네요. 자, 저쪽 손을 한번 봐볼까요? 자, 오른손 쪽 손금인데, 자, 여기서도 먼저 눈에 띄는 게 생명선입니다. 생명선이 굵게 가다가 어, 여기쯤부터 되게 약해져요. 약해져서 뭐 이 안쪽으로 있는 거는 이제 그 영양선이라고 부르죠. 생명선을 뭐 땜빵하기 위한 선 정도 되긴 하는데 선이 가다가 없어지네요. 어, 일단 그 양손의 생명선이 다 이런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어, 뭔 어떤 결정을 하실 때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이게 생각보다 어떤 파급 영향이 좀 클 수가 있고요. 본인의 건강에 대해서도 일찍부터 좀 주의를 하셔야 될 모습이니까 이런 정도 같으면 거의 한 육십 정도 가시면 벌써 어, 뭐 이런저런 문제가 찾아들기 쉽습니다. 어, 그래서 보험도 좀 잘 들어놓으시고, 아무래도 그 외국 같은 이런 곳보다는 좀 자신한테 이제 익숙한 곳, 어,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뭔가 말이 좀 잘 통하고 좀 이렇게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같은 게 좀 아무래도 그 건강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곳으로 좀 거처를 잡는 게 어, 좋지 않으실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어, 운명선이 이제 직선형으로 가고 있어서 큰 데서 큰 길에서 이제 성공할 타입이시긴 한데, 생명선이 약해지면 이제 이런 게 소용이 없어집니다. 아, 그래서 일단 그 직업적인 것은 뭐 안정되게 어떤 큰 길, 큰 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가는 건 하시긴 하되, 이 생명선이 불안정해지는 이런 요소를 좀 원인을 살펴서 이게 이제 건강 문제인지 가정 문제인지 아니면 이제 좀 다른 어떤 문제들인지 어, 좀 살펴서 어, 대응을 해야 되겠네요. 어, 뭐 생명선도 어, 이렇게 노력하면 길어지긴 합니다만 그게 쉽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아 가지고 생명선이 짧은 거에 대해서 이제 원인을 조금 살펴봐야 됩니다. 생명선이 하여간 끝나는 시점들이 되면 어, 몸에 이렇게 이제 이상증세, 수술 같은 거 막 받기도 쉽고 사고도 나기가 쉽고 어, 이렇게 급작스럽게 뭐 재산이 날아간다든지 이런 일들도 생기기 쉽고 많이 이런저런 불안정한 아, 그런 게 찾아오기 쉽습니다. 아, 그래서 좀 어떻든 이런, 이런 좀 안 좋은, 안 좋아 보이는 이런 징후들은 일찍 어, 좀 찾아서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한번 봐볼까요? 서른일곱 살 여자분이시고 회사원이시고요. 어, 말이 사십육 님이네요. 허벌판에서 구세계 마음먹고 살아왔는데 평생 마음고생만 하다가는 손금입니까? 이러네요. 저에게 맞는 직업은 무엇일까요? 남편 하나, 중학생 딸 하나 있고 남편 일, 남편, 남편이 이가 되긴 어렵겠죠. <laughs> 남편 하나, 중학생 딸 하나 있고 도서관 무기계약직입니다. 이러네요. 네, 서른일곱 살 여자분. 네, 오른손 쪽 손금이고요. 어, 네, 왼손 쪽 손금입니다. 특, 특이 손금이 타입이시네요. 자, 우리, 어, 요게 이제 생명선이고요. 오, 생명선이 확장이 됐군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두뇌선인데, 어, 요게 떨어져서 시작하죠. 독립적 두뇌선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봐보시면, 요 연결지대가 약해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서 가고 있죠. 독립적인 두뇌선입니다. 월구로 쫙 갔네요. 문학소녀군요. 꿈 많은 소녀. 아, 창의력, 상상력 이런 거 뛰어나고, 아, 좀 이렇게 아무래도 두뇌선이 주류가 이렇게 빠지면 좀 글재주, 손재주, 말재주, 약간 정신세계, 뭔가 예능 창작 이런 쪽으로 좀 흐르기가 쉽죠. 어, 자신이 좋아하는 거 하나를 붙들고서 뭐 열심히 어, 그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타입입니다. 은근히 물욕이 좀 약해서 이 적극적으로 좀 돈을 막 벌겠다 이런 것들이 좀 약해지기 쉬워요. 자, 올라가는 선들이 깔끔하긴 한데, 어, 요렇게, 어, 운명선, 야, 선생님 타입이시군요. 어, 그리고 이제 재물선, 뭐 조금씩 끊어지긴 하지만 괜찮은 상태. 사업선이 좀 약하네요. 사업선만 쫙 잘 뻗으면 삼지창인데 사업선이 좀 약해서 직장운의 어떤 그 사업선은 사업, 사업운하고도 관계되고 직장운하고도 관계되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그런 게 좀 약하다, 아, 하는, 조금 불안정하거나 약하거나 요게 조금 흠이고요. 뭐 일단 손금은 깔끔해 보이네요. 어, 생명선에서 요렇게 해서 이제 원래 생명선 요로 가야 되는데 요렇게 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요렇게 되면 중간쯤에서 이렇게 갈라지는 지대를 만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요렇게 올라오는 게 자수성가선이 되기도 하고 개운선이 되기도 합니다. 어, 대략 한 오십 근처쯤 되시겠죠. 오십 근처. 오십 근처쯤 되면 인생의 이제 그 전환기 같은 게 찾아오고, 자신의 삶이 이렇게 넓어질 수도 있고요. 뭔가 새로운 게 어떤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어, 배우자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새로운 어떤 출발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인생길이 이제 이렇게 크게, 어, 바뀌면서 새로운 어떤 새로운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할 수도 있고, 어, 그런 게 이제 지금 곧 다가올 모습이네요. 새로운 인생길에 대한 어떤 준비가 좀 필요하지 않으실까 싶고, 뭐 그래서, 어, 그게 이제 뭐 어떤 직업이 맞을까요 하는 거야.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으셔야 되겠지만, 어, 서른일곱 살이시니까 곧 얼마 안 지나서 어떤 새로운 삶이, 아, 좀 찾아올 수 있겠다. 요렇게 이제 생명선이 확장이 되면 집 같은 게 이제 좀, 아, 바뀌기도 하는데, 아, 넓은, 어, 새로운 집을 하나 얻어서, 아니면 또 새로운 도시로 가기도 하고, 어, 해서 이제 좀 그 인생의 어떤 행운의 계기, 발전적인 계기를 맞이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다만 이제 그 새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기존 거의 어떤 것을 정리를 하고 새 출발을 하는 개념이 되다 보니까, 아, 그 변화의 시기에 접어들 때는 또 뭔가 끝이 나는 게 있을 수가 있다. 아, 그걸 좀, 어, 주의를 해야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 거 한번 봐볼까요? 네, 어, 인테리어 사업자 하고 계시네요. 자, 서른세 살 여자분이시고요. 산골 시골 소녀님이십니다. 어, 산골 시골에서, 어, 사셨나 보군요. 아니면, 어, 노년에 산골 시골에 들어가서 살고 싶다는 꿈인가요? 어, 그런 생각인가요? 자, 어, 안녕하세요. 삼 년 실무 오 년 정도 개인사업자 영위하다 코-, 결혼과 코로나 여파와 함께 일 년 반 정도 온전한 휴식과 충전을 하고 다시 인테리어 사업장을 오픈 준비 중입니다. 아, 인테리어를 하시다가 결혼하고서 이제 좀 쉬었다가 다시 이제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 같군요. 잘 될까요? 다시 새롭게 시작하다 보니 매우 설레기도 하지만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일어났습니다. 의장 건축 면허 위한 두 가지 자격증 공부를 하는데 하고 있는데 합격할 수 있을까요? 해놨네요. 자, 이게 이제 왼손 쪽 손금이고요. 네. 어우, 두뇌선이 굉장히 기네요. 힘있고 머리가 있는 타입입니다. 성격 좋으시고 부드러운 곡선형, 생명선 굵고 진하고, 어, 여기도 이제 허리, 골반 이 요런 쪽으로 좀 나빠지기 쉬운 타입이라서 주의하셔야 되겠고, 어, 우물정자도 만들어지려는 보니까 관운, 어, 시험운 이런 것도 좋을 모습이고, 어, 귀인선들도 있고, 어, 나쁘지 않네요. 자, 오른손 쪽인데 오른손 쪽, 오, 사진이 굉장히 크군요. 커서 남의 화면 하나에 안 들어가네. 오, 생명선이 반경이 넓어요. 넓은 반경. 이런 사람들이 이제 부동산 운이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S자 두뇌선, 수완도 좋고, 오, 운명선 뭐 그냥 굉장히 강하게 가고 있네요. 네, 운명선이 와, 이렇게 막 강한 운명선의 표상입니다. 나는 막 죽을 때까지 열심히 달릴 거야 라는 이런 어, 강한 의지의 발로라고 할 수가 있죠. 뭐 이런 분들이 기본적으로 뭔, 뭔가를 해도 잘 되는 편입니다. 열심히 하니까, 아, 죽으라고 하니까, 아, 남들보다 훨씬 책임감이나 진지하게 그 자신의 인생을 살고 이런 게 많아서 이 운명성이 강한 분들이 확실히, 아, 어떤 일을 해도 이 성과도 좋고 뭔가 그 달리는 속도가 달라요. 자, 그런데 이제 운명선은 밑에서는 이제 좀 이렇게 약하네요. 이 두뇌선 아래서는 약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이 뭐 사업선은 이렇게 발달은 좀 이렇게 가지만 운명선은 정작 좀 늦게 나가는데 두뇌선을 딱 지나면서는 굵게 가고 있네요. 어, 그러다 보니까 손금이 이렇게 이제 M자가 됐죠. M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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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도날드 M자죠. M자, M자, M자 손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중년의 길을 좀 크게 바꿔서, 크게 바꿔서 새로운 길에서 성공한다가 되는데, 어, 대략 이제 이 나이가 빠르면 삼십 중반, 늦으면 사십 초반에 찾아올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M자가 되니까 인생의 마법처럼 크게 바뀌어서, 어, 새로운 길에서 뭔가 삼지창도 이루고 성공을 할 것 같은 모습이다. M자 손금, 그런 모습이네요. 어, M자다 보니까 어, 기존에 하던 일은 마법처럼 새로운 일로 어, 바뀔 수가 있다가 되어서 지금 인테리어 하던 것을 뭐 그대로 계속 가져간다 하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혀 새로운 일이 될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같은 일이다 그러면은 같은 동네에서 하지도 않을 거고 환경이 크게 바뀌거나 어, 대상으로 하는 영역이 좀 크게 달라지거나 이러기도 쉬울 거고, 어떻든 요 M자를 좀 기다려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그 어떤 요, 요거를 만나기 전까지는 좀 가볍게 하시고 뭔가 크게 변화될 수가 있으니까, 아, 그리고 이제 뭔가 이렇게 어떤 길을 하나 찾고 나면, 아, 그때 이제 뭐 어차피 인생은 크게 바뀔 거라서, 아, 그때부터 어, 본격적인 어, 어떤 성취를 위한 아, 요런 삶을 어, 살아가면 되지 않으실까 싶네요. 자, 오늘은 여기 정도까지 할까요? 하다 보니까 원래 세 개를 해야 되는데 오늘 이상하게 네 개가 돼버렸네요. 어, 제가 이렇게 카운팅하는 거를 갖다 좀 이렇게 까먹어가지고 어, 얼떨결에 네 개나 해버렸습니다. 자, 어, 요번 주는 요 정도까지 하고요. 어, 가을철에 다들 이렇게 이제 어, 올 가을은 좀 더 활기차게 이제 코로나도 거의 막바지로 어, 접어들고 있고, 어, 저도 이렇게 백신 주사 어, 두 번 다 맞았는데 에, 조금 더 이제 그 손님들을 어, 만나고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활기차게 어, 해볼까 하고 생각 중입니다. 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